오케이, 지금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리듬으로 100번을 한 거야, 예인아.
네.
<laughs> 근데 두 번째 리듬이 어렵지?
네. <laughs>
그래서 지금 이제 너가 이걸 치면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은 팔꿈치나 이런 데가 좀 편안함을 느낄 때까지 치는 거야, 사실.
음.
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의 손가락 번호는 몇 번이겠어?
엄지요?
맞았어. 알았지?
음.
그래서 엄지가 얘가 엄청나게 뭐라 그래야 될까?
네.
갈바리? <laughs> 요 밑에서 교차되는 애들을 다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.
음.
그치? 그러면 이제 네가 이제 또 어떤 리듬이 있냐면 여기 중간 중심까지 가는 거야. 그럼 네가 올라갔을 때 내려갔을 때 뻣뻣한 데가 있을 거야. <laughs> 어디가 뻣뻣해?
네. 어. <laughs>
걔 이름으로 말해줘.
라시? 파솔 라시? 라시 할 때요.
파솔라시 할 때, 이거 할 때, 그거 이쪽 근육을 써야지.
음.
예인아, 여기.
음.
여기. 해봐.
음.
그래도 그래?
네?
그래도 뻣뻣해? 얘가 지금 요렇게 가는 거야.
괜찮아요.
괜찮지? 응. 그 다음에 또 내려갈 때? 사실 여기는 편안한 거거든. 얘는 있다는 표가 없잖아.
음.
그지?
네.
근데 어디가 불편하냐면 여기. 이게 돼야 돼. 그치?
맞아요.
파미레도시, 그거 해봐.
어. 음.
어때? 좀 뻣뻣한 데가 있어, 이제?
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.
이제 괜찮은 거 같지? 그럼 그 괜찮으니까 또 100번을 하는 거지.
음.
그러다 보면 얘가 이 느낌 있지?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아져. 또 괜찮은지. 어때? 네 기준에서 봤을 때 괜찮아진 것 같아?
네. 음.
그거에서 끝났다고 생각하면 안 돼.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따라리라리라리란, 따라리라리라, 은, 은, 따라. 오른손은 너도 왼손이 그래야 돼. 방금 그 리듬에서.
<laughs>
한번 해봐봐.
딱 안 맞아. 아니, 거기서 멈춰야지. 여기서 멈추고 멈춰야지. 둘, 셋. 빠바바바바바밤. 그렇지, 거기는 이따 표가 없어.
음. 음.
그렇지. 그런데 그거를 그 규격이라는 게 따라따라리라리란 따라리라리라란 따라리라리라리란 따라리라리라리란. 내가 이거 한 방으로 이렇게 가는 거 똑같지. 점사분음표는 똑같지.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? 해봐.
아닌데?
아니 너 <laughs> 다시.
<laughs>
아니 너무 빨라져.
음.
따다리라리라란 이렇게 돼.
아니.
솔파 미레 도시락해.
음.
솔파. 그렇지, 그렇지. 그게 돼야 돼.
네.
응. 옳지. 그렇게 찾아가는 거야. 그럼 네가 지금 했을 때 오른손이 들어가도 왼손이 신경 쓰여야 돼? 아니면 막 정신이 분산돼?
어, 조금 분산돼요.
분산되면 안 돼. 왼손에 가 있어야 돼. 좌뇌에 가 있어야 돼.
음.
응, 다시 해봐.
네. 음.
지금 어떻게 됐어?
지금 그냥 편하게 됐어요.
그치? 이제야 된 거야. 이렇게 오래 35분 걸렸어.
음. <laughs>
<laughs> 그런데 이렇게 한 땀 한 땀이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냐? 그치?
맞아요. <laughs>
여기는 한 30초면 지나갈 텐데 30초가 뭐야? 여기는 뭐 5초? 5초도 안 되지. 만약에 재빠르기로 하면, 원래 빠르기로 하면.
음.
근데 3초, 5초를 위해서 300시간, 3000시간을 연습하는 게 피아노야. 이게 이렇게 훌륭한 일이라니까. 예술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. 근데 너무 훌륭한 게 너는 지금 사람들이 내가 이거를 만약에 유튜브에 올리면 너를 전공생이라고 생각할 거야.
네. 아,
<laughs>
아. <laughs>
속았지롱 이럴 거야, 그치? 우리 너는 이거를 취미로 배우는 애인데. 내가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건 내가 훌륭한 게 아니라 당신이 훌륭하신 겁니다.
음. 아. <laughs> 아, 쌤
그렇다고 거기서
이거 올리실 건가요?
<laughs> 아니, 그건 너 허락이 떨어져야지.
<laughs>
올리지 마요.
<laughs> 한번 생각해 볼게요. <laughs>
<laughs> 이걸 올리면 아마 많은 선생님들이 이렇게까지 레슨을 해야 되나? 막 이렇게 <laughs> 이러실 수도 있어. 근데 나는 즐거운데? 넌 어때?
음. 아니, 저는 뭐 필요한 거 하는 거고 쌤이랑 하니까 좋죠.
<laughs> 이런 거 올려야 되는데. 쌤이랑 하는 거 좋죠? 이런 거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이 코로나 이 시대에 너가 이렇게 집에서 피아노를 친다는 건 너무 훌륭한 거 아니겠네요.
음.
그치? 응?
음.
그리고 다들 시원해가지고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운영 금지됐으니까 아마 저번 같았으면 집에서 누워가지고 한숨만 쉬고 있었을 수도 있어.
맞아요. <laughs>
선생님은 나와야 내가 에너지가 생겨. 학생들을 만나야 내가 살아갈 의미가 생기나 봐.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운영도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힘들 수는 있는데 그거보다 뭔가 이렇게 축 처지면서 안 되겠더라고요.
어.
레슨을 어떻게든 해야지.
음.
그래서 이렇게 줌으로라도 하고 있는 거고, 그거를 이렇게 따라주는 너희가 있어서 선생님 너무 기쁜 것 같아요.
<gasps>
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이제 또 이제 집에 가서
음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된단 말이지.
아, 네.
<laughs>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재밌고 설레이는데 학생들 만나는 게.
저도 뭐 쌤한테 레슨 받아서 너무 좋죠. <laughs> 너무 좋죠.
<laughs> 영혼이 없는 것 같은.
아, 그게 제가 약간 말할 때 좀 그래요. <laughs>
아니, 나는 네 마음을 알지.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지금 이 네 마디. 네 마디가 뭐야? 두 마디. 두 마디를 네가 100번 이상을 했다는 게 더 놀라운 사실이야, 여기서는.
음.
그래서 올리려고. <laughs>
음. <laughs>
모자이크 처리해, 모자이크 이렇게.
모자이크 괜찮죠? 모자이크. <laughs>
모자이크 해서 올릴까, 자랑할까?
아, 네네네.
오, thank you.
네.
<laughs> 그럼 숙제. 그건 그거고. 숙제. 지금 오른손 넣어서 이렇게 교차했던 거 있지. 따라리라라라라란 파미레도시라서 이렇게 해서 오른손 넣었었잖아. 그리고 네가 마지막에 편해요. 이랬다. 내가 좌뇌만 신경 써. 오른손은 그냥 돼야 돼. 이랬잖아.
음.
그거 100번 치는 게 숙제야.
네.
<laughs> 할 것 같아, 너는.
아니, 저 좋아요.
어, 할 것 같아, 할 것 같아.
<laughs>
아유, 예인이 훌륭해.
음.
알았어. 그러면 그렇게 해서 또 선생님이 중간에 줌 레슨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.
<laughs> 네.
일단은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하는 거고, 그 전에 한번 기회를 볼게.
네.
바이바이. 선생님 퇴근하세요.
<laughs> 남은 시간 레슨 잘하십시오.
아니, 레슨 끝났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 잘 쉬세요.
어, 어, <laughs> 어, 안녕.
<laughs> 잘 들어가세요. <laughs> 네.
아.